이 제품은 바로 스마트한 공간 창조의 비밀 병기 레노버 Xiaoxin 백 엠 프로젝터입니다. 인터넷 연결 속도가 느리거나 설치가 복잡한 것이 고민이셨나요? 화질 저하와 내구성도 신경 쓰이시죠? 이 제품은 자동 초점 기능과 와이파이 육 지원으로 설치를 쉽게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엘이디 광원과 견고한 유리 플러스 수지 렌즈 덕분에 선명한 화질과 높은 내구성을 자랑하죠. 사용자 후기를 보면 판매자 설명 그대로의 성능이라며 추천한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레노버 Xiaoxin 백 엠으로 스마트 홈 시어터를 경험해보세요. 집에서도 극장 같은 에잇케이 시네마 경험을 선사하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마그큐빅 프로젝터 에이치와이 삼백입니다. 이 제품은 듀얼 와이파이 육 덕분에 빠르고 끊김없는 인터넷 연결을 제공하죠. 고해상도의 에잇케이 안드로이드 홈 시네마를 집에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에이치디엠아이 입력과 내장된 스피커가 있어 설치도 간편하고 바로 사용 가능하답니다. 사용자들은 극장처럼 선명한 화질과 빠른 인터넷에 크게 만족했다고 하네요. 마그큐빅 에이치와이 삼백으로 이제 집에서도 극장 같은 감동을 누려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레노버 백피입니다. 야외에서 영화를 보거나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화질 문제나 초점 문제로 불편하셨다면 이 프로젝터가 해결책이 될 겁니다. 레노버 백피는 포케이 울트라 에이치디 해상도로 정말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고 요자동 초점 기능 덕분에 귀찮게 조정할 필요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와이파이 육을 지원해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해서 이동 중에도 즉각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뛰어난 화질과 작동 소음이 정말 조용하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스피커 음질도 기대 이상이었다고 하네요. 레노버 백피와 함께라면 야외에서도 극장 같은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